신령님께서 직통으로 내리 꽂아주는 그 신의 언어. 재회 전문가 강남 훈도령의 상담을 기다리면서 대기가 조금 발생할 수 있잖아요. 너무 다급한 나머지 재회 타로를 보고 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. 타로를 볼 때는 재회가 된다고 했다는데 신점을 보면 또 재회가 불가능하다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왜 그런 것일까요? 우선 결론부터 말하면 타로 상담사와 무당이 둘 다 점을 잘 봤다는 가정하에 타로보다 무조건 신점이 더 정확합니다. 신령님께서 직통으로 내리 꽂아주는 그 신의 언어, 그것에 감히 타로나 점괘가 비견할 수는 없죠. 그러면 도대체 왜 시점을 볼 때는 재회가 안 된다고 하는데 타로만 보면 재회가 된다고 나오는 경우가 발생을 할까요? 그 이유는 간단해요. 타로 같은 경우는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으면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고, 그러면 타로를 보시는 분은 그것을 재회가 된다고 해석을 하기도 해요. 예를 들어서 헤어진 사람과 나의 인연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, 혹은 헤어진 사람이 나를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타로에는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헤어진 상대와 인연이 남았다고 해서 모두가 재회하는 것도 아니고, 또 헤어진 상대와 생각이 오간다고 해서 또 재회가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모든 경우를 다 토탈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신점이고요. 또 타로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재밌는 게 있어요. 타로 상담사가 내담자와의 거리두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내담자에게 자신을 너무 투사하는 경우에는 내담자가 원하는 답변이 타로 카드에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타로를 보러 오신 분이 재회가 될 거라고 너무 강하게 믿고 있거나 조금 답정너 경향이 있는 경우에는 타로에서도 된다고 나옵니다. 그래서 타로와 신점이 불일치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요. 저희 신당에 대기가 발생을 하더라도 그만큼 더 깨끗하고 맑은 공수를 전달하기 위해서 기도에도 전념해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곧바로 받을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이 점 양해하셔서 다들 좋은 공수 얻어가시고 또 좋은 성취 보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 신당의 신도님들 재회 성불 굉장히 많이 보시고 있습니다. 새로 오신 분들께도 좋은 결과가 함께하기를 훈도령이 기도드립니다.